안녕하십니까. 구월 십구일의 경기의정뉴스입니다. 오늘부터 이틀간 제이 차와 삼 차 본회의를 통해 도정과 교육행정에 관한 질문이 실시됩니다. 질문은 일문일답과 일괄 질문 및 답변으로 이뤄지며 발언을 신청한 의원은 모두 열한 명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오늘 열린 제이 차 본회의에서 도의원들은 날카로운 질문으로 현안에 대한 문제를 지적하고 대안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먼저 도정 질문 내용 정리했습니다. 오늘 도정과 교육행정에 관한 질문을 위해 발언대에 선 의원은 모두 여섯 명. 첫 번째 발언자로 나선 김영환 의원은 청년층 일자리가 부족한 현실을 지적했습니다.
연간 육십만 개 창출하겠다고 했는데 성적표를 이렇게 딱 보니까 십삼만 이천 명. 청년층은 다 죽었고 오십 대, 육십 대 공공근로 효과인데요. 이 비정규직만 늘은 겁니다.
이를 위한 해결 방안으로 혁신형 중소기업 육성 등 일자리 및 중소기업 뉴딜을 펼치자고 제안했습니다. 오세호 의원은 뉴타운, 경제자유구역 등 도사업으로 지구를 지정했다가 해제하는 경우에 주민 보상 대책을 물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물질적, 정신적 피해를 보상하는 지원책을 마련해야 됩니다.
매우 어렵게 된 데 대해서 도지사로서 책임을 통감하고 그 피해 주민들의 피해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갚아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채호 의원은 도내 구제역 피해 농가 보상이 지연되고 있다고 질타하고 조속한 보상을 촉구했습니다. 또한 도내 택시 사업인 쥐지콜에 대해서도 재검토를 요구했습니다. 윤은숙 의원은 경기도시공사가 방만한 운영과 전문성 부족으로 막대한 예산을 낭비하고 있다며 구조개혁의 필요성을 주장했습니다. 경기교육 전반에 대해서도 다양한 질문과 대안 제시가 이뤄졌습니다. 오세호 의원이 유치원과 어린이집 무상급식의 형평성 문제를 지적했지만 김상곤 도교육감은 교육청이 어린이집에 대한 관할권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서진웅 의원은 교육 여건 개선을 위해 학교 시설에 대한 철저한 관리 감독과 하자 검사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교육청이 별도 비티엘 사업의 하자관리 규정을 만들어가지고 이걸 좀 실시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감리 감독에 이어서 그 부분 보완.
예.
조평호 의원은 일괄 질문을 통해 경기교육 행복 지표를 개발하여 경기교육의 만족도를 평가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또한 현실적인 학교 기본 운영비 지원이 이뤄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일괄 질문에 대한 답변은 내일 제삼 차 본회의에서 이뤄집니다.
나와 있고요.
늦더위가 물러가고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감기 같은 환절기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경기의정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